듀얼리스트. 오, 야, 이거를 저렇게 들어가? 파동연한창으로 들어간 다음에 두 번째 기회를 잡는 끊임없는 환영 치존 죽창사. 자, 한번 퀵스 메조 사이클론으로 버텨주고요. 됐다. 요, 이거를 헤로트루프로 들어간 다음에 세 번째 기회까지 좋습니다. HP 손실 거의 없이
이상적이군.
남렘 마스터를 마무리한 지존 죽창사. 그리고 마지막 타자 웅이가 나오네요. 와, 그 와중에 아바타 진짜 이씨. 오, 퀵스 빠졌다. 퀵스, 오케이, 재주네요. 아, 한 번 걸렸고요. 퀵스 곧 찹니다. 근데 이거 안전하게 세콤 운영해야 될 것 같은데요. quick and throw 이후에 창 꽂아 놓고. 와, 이거 꽤 딜 잘 넣었어요. 이거 두 번째 콤보에 마무리되나? 메조 사이클론으로. 아, 이거 뭐 안전하게 해야 돼. 이거 안전하게 해야 돼. 안전하게 해야 돼. 버프 걸고. 오, 이거 기상하는 상대의 그 뇌격 점멸섬으로 다시 한번 기회 잡으면서. 야, 치존 죽창사! 좋습니다. 아, 좋네요.
반잡 때는 다 잡아버리니까 hook and throw를 hook and throw 한번 걸어보는 거 말곤 답이 없는데, 이거 안 맞고 이겨야 됩니다. 웅이의 남극프레이 그리고 웅이의 콤보는 진짜 미쳤거든요. 이거 안 맞고 마무리해야 돼요. 웅이를 안 맞고. 와, 감기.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나오는 랩마스터. 와, 이거를, 오, 뭐야? 저게 이름이 Swirling Spear였나요? 저게 빨아들이는 힘이 패치된 걸로 알고 있었는데 난 저걸로 시작하자마자 기회를 잡는 건 살면서 처음 보는데? 자, 공화 한번 퀵스 빠졌고요. 메조 사이클론! 오케이! 이러면 스탠딩, 아, 조금 늦었다. 조금 늦었다. 자, 이러면 한 콤 대 한 콤 싸움인데, 자, 뇌격점 헬섬 나왔고요. 하지만, 오, 이거를, 하지만 이거 스탠딩 보정 있습니다. 이 공화를 스탠딩 상태에서 잡아버리면은 저렇게 강제기상 보정바가 생겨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하지만 다시 한번 마지막 기회를 그라운드 시커로 잡아버리면서,
넌 여기까지.
야, 이거 듀란달 장난 아닌데요? 와, 이씨. 오, hook and throw로 이거 죽일 수 있나요? 와, 퀵잡까지 좋아요.
넌 여기까지.
그리고 나오는 스트리트 파이터. 처음에 그라운드 시커로 시작하자마자 기회 잡고, 근데 이거 듀얼은 메조 사이클론으로 한번 그게 괜찮던데? 아, 중초. 자, 그라운드 태클 하지만 와. 야, 이거 듀얼이 너무 너무 잘하는데? 야, 듀얼이 너무 잘하는데? 에이, 설마 승승승 패패패패 하겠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빨려 들어가네. 야, 저 Swirling Spear 저거 빨려 들어가는 힘 생긴 게 진짜 좋다. 저게 원래는 끝까지 안 빨려 들어갔었는데 아예 패치로 한번 맞으면은 끝까지 빨려 들어가는 걸로 바꿨었거든요. 저걸 아예 스탠딩 상황에서 저 상황 저걸로 기회 잡는 게 자꾸 나오는데요. 와, 좋아. 웅이의 금강새를 정확히 예측한. 요, 용포냈어. 좋습니다. 어? 넷마가 나오나요? 레일리님이 아니고? 약간 달라요. 와, 이거는 잘 파고들었죠? 기절 안 걸렸고. 와, 하지만 이걸 또 역으로 캐치하면서 라이코겐까지. 됐다, 이건 스탠딩이다.
와, 이거 봐, 어디까지 때리는 거야 이거. 냉가도? 아, 하지만 이걸 또 캐치를 하네요 상대방이. 이거 근데 남냄마는 직업 자체가 콤보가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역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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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는 뭐 상대가 못한다는 그런 거기보다는 그냥 직업 자체가 조금 콤보가 불안정한 캐릭이에요. 와, 이걸 또 헤로 트루퍼로? 게다가 퀵잡까지? 야, 이거 게임 터트렸다 이거. 잘하면 니아님 안 나오고 게임 끝나겠는데? 와, 상대팀 멘탈 나갔다. 상대팀 멘탈 나갔다. 와, 상대팀, 와, 하지만 끊어내네요 제이플라. 야, 이거는 견제딜만 맞춰도 이기겠는데 근데? 오케이. 너무 일방적인걸?
인상적이군.